안녕하세요. 필라자매 수빈입니다. 이런 마사지건은 인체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있으신 분이 사용하신다면 정말 좋은 효과를 가지고 가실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이렇게 좋은 것도 제대로 쓰지 못하면 오히려 통증이 더 심해질 뿐만 아니라 증상의 악화의 가능성도 있습니다. 마사지 방법에는 쓰다듬기, 문지르기, 마찰하는 방법, 그리고 주무르기, 반죽하듯이, 두드리기, 진동하기, 압박하기 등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. 이 다양한 방법 중에서도 이 마사지 건들은 주로 이렇게 두드리는 이 마사지 방법을 사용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마사지건을 사용하는 주 이유는 보통 편리성, 내가 어딘가를 직접 주무르기보다는 이 기기를 통해서 두드려주는 이 편리성이 있고요. 그리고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게 주요 목적이겠죠. 자, 그럼 마사지건을 잘 사용해야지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했는데 주의할 점 먼저 알아볼게요. 관절에 가까운 쪽에는 인대나 힘줄 등 손상이 되기 쉬운 아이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 마사지건을 관절, 이렇게 뼈와 뼈가 만나는 관절 부위에 직접적으로 컨택하게 되시면 이 부근에 있는 연골이나 인대 등 관절 자체가 좀 손상당할 확률이 있어서 관절 가까운 부위보다는 근육이 많은 부위를 내가 컨택하셔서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가볍게 풀어주시는 것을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? 제가 아는 의사 선생님이나 뭐 물리치료사, 운동 선생님들은 그 부위가 아닌 조금 더 관절 쪽에도 사용을 하시던데요 하고 이제 의아함이 드실 수 있습니다. 아, 그것도 틀린 건 아니에요. 왜냐면 이제 그렇게 인체에 대해 공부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유발되는 지점들을 체크하셔서 그 통증 유발점들에다가 딱 컨택을 하고는 사용하실 수는 있어요. 내가 만약에 좀 불편한 부위가 있어요. 통증 유발점 이라고 치시거나 아니면 내 담당이나 내 담당 물리치료사 선생님 혹은 내 담당 뭐 운동을 알려주신 선생님들께 여쭤보세요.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통증 부위가 이러하고 이런 통증은 어떻게 생긴 것이며 어느 부분을 풀어주면 좋을까요? 하고 여쭤보시면 그 부분을 아마 알려주실 거예요. 그렇게 해서 그 부분을 내가 직접 마사지 해주는 것은 괜찮습니다.
또 하나 주의할 점은 너무 세게 누르시면 기기도 망가질 뿐만 아니라 내 근육도 피로감이나 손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. 너무 세게 누르거나 너무 장시간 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고 있습니다. 세게 눌러서 사용하면 더 시원하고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마사지건을 내가 원하는 부위에다가 대고 이 기기 자체의 무게를 활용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. 가볍게 가볍게 해주세요. 근육을 스트레칭도 해줘야 되고 이렇게 마사지도 해줘야 돼요? 그러면 그 차이점이 뭐예요? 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. 근육을 목걸이 한번 비유해 볼게요. 목걸이를 뒀다가 딱 봤을 때 꼬여있던 경험 있으세요? 그 꼬인 목걸이를 풀기 위해서 양쪽을 잡아당긴다면 그 꼬인 부분이 점점점 더 엉키고 더 꼬이기만 하지 풀리진 않죠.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 꼬인 부분을 기점으로 바깥쪽이 뚝 끊어질 수도 있어요. 이 목걸이 꼬인 부분을 근육이 뭉쳐있는 부위라고 가정해 볼게요. 그러면 우리 근육을 스트레칭 쭉쭉 늘리고 풀어주기만 한다면 이 꼬인 부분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? 꼬인 부분을 직접적으로 내가 이렇게 풀어줘야겠죠. 근육에서 이 목걸이와 같이 꼬인 부분을 taut band라고 해요. 섬유화돼서 약간 단단한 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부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보통은 이렇게 문지르는 방법을 활용하기는 해요. 그래서 스트레칭도 하시고 내가 너무 통증이 있거나 뭔가 어, 결리는 부위가 있다면 이런 마사지건을 활용해서 근육을 좀 풀어주고 스트레칭하고 운동해주고 마지막에 또 스트레칭, 마사지 이런 식으로 운동 루틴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정말 건강하고 바른 몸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마사지건을 잘 활용해서 근육 사이에 뭉친 부분을 풀어주면서 그 부분으로 영양분 공급이 원활하게 되면서 우리의 컨디션을 조금 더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편리하고 가벼운 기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. 기기들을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!